자, 주세요. 네, 주시고요. 자, 중앙 쪽으로 봐. 자, 같은 포즈로 오른쪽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네. 자, 최강의 절대군주 이순 역을 맡고 계십니다. 자, 이제 반대편 왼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자세히 자, 마지막으로 좌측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고생하셔서 고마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숙종 이순 역을 맡은 유아인입니다. 어, 뭐, <clears throat> 장옥정만큼 숙종이란 캐릭터에도 여러분 많이 친숙하겠지만 이번 작품에서는 숙종에 대한 설명이 혹은 그리고 내면에 대한 포착이 아주 많이 보여질 것 같고요. 음, 왕으로서 그리고 연인으로서의 고뇌와 갈등들, 그리고 그 속에서 강력한 군주가 되어가는 모습, 그리고 나쁜 남자가 <laughs> 되어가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 성향을 물으시면 저는 중도고요. <laughs> 그리고 진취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이고요. <laughs> 어, 숙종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성향이라는 게 중요한 것보다도 어, 어떤 집권당 혹은 어떤 사대부들이 이 집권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끊임없이 그들의 도전을 받는 왕이기 때문에 그 왕권을 구축하고 왕권 강화에 집중하는 모습이 훨씬 더 부각될 것 같고요. 뭐 정치인으로서의 뭐, 뭐 진보적인 혹은 보수적인 <laughs> 정책을 펼치고, 물론 숙종으로서 왕으로서 정책을 펼친 부분들이 틀림없이 있겠지만 우리 드라마에서는 아무래도 어, 끊임없이 왕권을 강화시키고자 하는, 혹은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한 큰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어, 왕으로서 강인한 군주가 되기 위해 어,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비춰질 것 같습니다. <laughs>